자, 현재 여기는 발푸르기스로 왔고 사백칠십, 요 능숙한 요 오백오짜리를 껴서 사백칠십이 넘어서 요거는 중갑 나크라세네를 다 잡아서 다 해놨고 다 해놨고 이제 발푸르기스 하드, 발푸르기스 하드가 적정 레벨이 사백칠십이고 갇힌 영혼의 목걸이 사백팔십짜리가 주기 때문에 여기로 왔고요. 하드. 노멀이랑 딱히 다른 건 없는데 체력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거, 체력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거가 있고 굉장히 죽을 위험이 좀 큰 곳인데 아무튼 가봅시다. 어어, 바드둘이야. 바드둘이야.
우리도 몰랐다. 우리도 그럴 줄은 몰랐단 말이다.
진행되는 거는 뭐 달라진 건 없고 똑같고,
우린 실패했지만 발푸르기스의 혼들은 절대 해방되어선 안 됩니다. 부디 라사키엘을 처치해 주십시오.
앞에는 딱히 다른 게 없긴 한데 여기부터 살짝 얘 체력이 좀 많은, 많은 것 같은 느낌이던데 여기부터.
잿빛 장막을 없애 그가 있는 방으로 갈 수 있습니다. 하얗게 빛나는 정화의 구슬을 장막 중앙의 수정까지 옮기면 잿빛 장막을 없앨 수 있을 겁니다.
잡았고 요거 밀고.
내 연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어.
라사키엘의 결정이었어.
실험!
난 잘못 없단 말이야.
마지막 실험은 어떻게 되지?
다 그대로인데 여기부터 살짝 좀, 여기가 살짝 좀 그 시기 한디. 킬리엔. 오, 어둠어둠. 얘가 은근히 짜증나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피하, 피해 놓는 게 좋고. 기애들, 잡몹들 안 보여. 얘들아 좀 모여볼래? 공버프 써줄게. 아오, 나 정말 안 죽는다.
아이 진짜. 아니 여기는 짜증나게 체력만 많이 해놨어. 똑같으면서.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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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케이. <laughs> 요거 고급 회복약 한번 써가지고 결국 겨우 안 죽었네.
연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죠? 합니다.
우리 제나일의 신념으로 로엔델의 미래를 만듭니다.
어, 모으고 게이지 모으고.
하지만 에아달리님께서 자리를 비우셨...
자, 이건 봤으니까 패스. 얘도 체력은 더럽게 많아가지고 그냥 한참 걸리지? 에이. 각성기 쓰고 공버프 쓰고. 아직도 네 칸. 어, 요거 조심.
어, 아파. 가라. 와. 요렇게 발푸르기스 하드 끝. 진데 목걸이 겁나 안 나오고요. 목걸이 더럽게 안 나오고. 발푸르기스 하드는 깼고, 원래 사십 개 있었는데, 부-, 부활의 개털이 원래 사십 개 있었는데 지금 열여덟 개. 미리 목걸이를 하나, 요거 하나 얻는데 거의 한 스무 번 이상 한 것 같은데 거의 한 판에 한 번씩 죽었고, 아까 그 회복약 먹은 그곳에서 거의 한 판에 한 번씩 죽었고, 정말 오기 싫은, 다시 오기 싫은 그곳. 암튼 요걸로 사백칠십이까지는 되지만 요거를 어차피 껴야 되기 때문에 사백육십팔. 자, 요거 다 됐으니까 이제 화상 면역, 화속성 피해 감소를 발라놓으면 다음 레이드도 갈 수 있을 거고, 발푸르기스는 요 룬, 공격 룬을, 빨간색 공격 룬을 주는 것 같은데, 크게 공격력 아니면 속성 공격력 말고는 딱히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요런 건 가라. 발푸르기스 다시 나눈다.